안녕하세요. 건양대학교 가족기업 발그래 팀장 박영란입니다. 요즘 많이 힘드시죠? 오늘은 재능기부 차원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캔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오늘 캔들을 만들면서 발그레가 어떤 곳인지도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이 컵에다가 이렇게 심지를 먼저 붙여주실 건데, 이렇게 심지를 붙이는 캔들용 스티커가 따로 있어요. 이 스티커를 쓰셔야지 그냥 일반 양면 테이프를 쓰시면 이게 붙지 않거든요. 용기가 온츠라고 하는데 얘는 한 100g 정도 들어가는 용기예요. 오늘 제가 준비한 것. 그러면 이거를 이동해서 전자레인지에 한번 녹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많이 해봐서 3개를 한꺼번에 하지만 여러분들은 3개를 한꺼번에 하시면 좀 어려울 수가 있으니까 한 개씩 해주시고요. 이거 하다가 밥 먹는 걸로 하면 엄마한테 혼나요. 엄마가 너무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일회용 스푼도 괜찮아요. 자, 이번에 세 번째 거 짙은 색일수록 잘 안 섞이면 안 섞인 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다 섞일 때까지 잘 섞어주세요. 캔들이 잘 굳을 수 있도록 잠시만 기다려요. 발그레는 발달 장애인들을 위해서 설립된 단체고요. 지역의 대학 교수님, 그리고 또 학생들, 지역의 인프라들이 다 모여서 십시일반해서 만들어진 그런 기업이에요. 저희가 초창기 시작하면서부터 학교도 그렇고 교수님들도 그렇고 많이 도와주셨는데 우리 학생들도 참 많이 도와주셨어요. 특히 마케팅 비즈니스학과 학생들하고 융합디자인학과 학생들하고 저도 학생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면 아, 트렌드가 이렇구나, 우리 젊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대학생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하면서 저도 되게 많이 배우고 저희 발그레에도 되게 많이 큰 힘이 되는 그런 좋은 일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가지 다 완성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주의사항이 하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오! 캔들 만들어 보니까 생각보다 이쁘고 이거 선물하고 싶다. 절대로 안 됩니다. 이게 우리 지금 호흡기 쪽으로 많이 어려워지면서 이런 캔들은 그냥 선물을 하면 법에 접촉이 돼요. 그러니까 이거 쉽고 만들어서 예쁘다고 판매나 선물은 절대로 안 돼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재능 나눔 캔들 만들어 봤어요. 자, 우리 친구들을 다음에 기회 있으면 다시 더 재밌고 알찬 내용으로 만나 뵙고 싶어요. 자, 그러면 반가웠어요. 우리 다음에 또 봐요. 안녕.